여기에서 일단 두 개를 점쳐보고 원하는 재미, 변성잼이 뜰지 한번 볼까요? 여기에서 알라로 해보고. 뭐가 가장 반짝반짝 빛나나? 이거. 아니었네. <laughs> 이 중에서 또 가장 반짝반짝, 아, 아니요. 이거는 점치는 거. 이건 점치는 거. 점치는 중. 뭐야. 고유 같은 게 나왔거든? 이거 뜬다, 이제. 고유 같은 거 떴어. 이거 뜬다. <laughs> 이거 뜬다, 못 뜬다. 저 변성잼 얻으러 갑니다. <laughs> 저 이거 했어요. 딱 변성잼 딱 얻으러. 뭐임? 제작 왜 안 되지? 아, 변성잼으로 변화를 눌러야 되는구나. 무슨 말, 오케이, 뭔 말할. 나와라, 구불거림. 제발! 으아, 구불거림의 화산균열! <laughs> 이거디! <laughs> 이거디! 어때요? 제가 이거 전쟁망치 <laughs> 이거 운 치르고 이거 하니까 딱 나오죠? 이거죠? <laughs> 이거디! 바로 얻었죠? 저 구불거림의 화산균열 바로 갑니다. 가! <laughs>